자, 이제 해외 축구 하겠습니다. 30일 해외 축구 분데스 5경기. 자, 그럼 하겠습니다. 해축. 이거 맞지? 자, 순서대로 설명할게요. 순서대로 설명을 하고. 아니, 그러니까 야구 본다고 안 오는 거야. 야구 본다고 시청자 해축 안 오고 이러면은 다시 보기 제가 다 남겨놨거든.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알아서 판단을 해야 돼. 여러분들이 원래 국내 야구는 제가 베팅을 우리 정상화가 됐을 적에 어떻게 합니까? 정상화가 됐을 적에는 MLB하고 NBA 주로 베팅을 하고 국내 경기는 소액으로 놀았습니다. 소액으로 해요. 소액으로 놀고 주력 베팅 제가 하지 말아야 해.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국내 경기에 지금 미쳐서 있는데 잘 생각해야 돼. 잘. 이런 얘기는 제가 여러분들 3년째 얘기했는데 뭐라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 국내 경기는 개나 소나 이길 팀들이 계속 이깁니까? 이겼다 개나 소나 이길 팀으로 봤던 팀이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50% 승률 가지고 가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국내 경기 미친 듯이 베팅을 하는데 국내 경기는 원래 소액으로 놀고 치워야 돼. 실질적으로는 프로토로 여러분들이 적중을 하고 마이너스를 안 보고 득 보고 놀려면은 NBA하고 MLB 위주로. 해축도 솔직히 어려워. 해축도 솔직히 말하면은 적중할 확률이 두 폴 하면 적중할 확률이 높지. 근데 여러분들 두 폴 안 하잖아. 세 폴 이상 하잖아. 세 폴 이상 하시는 분들은 거의 한 폴락 달고 살 겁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해. 적중을 바라고 마이너스를 안 보면서 놀 사람들은 두 폴이 맞아. 근데 국밥들은 어쩔 수 없이 다폴 하는 거야. 국밥들이 두 배에 10,000원 안 튄 거거든. 그러니까 국밥들은 한 폴락이 거의 생활화 될 겁니다. 어쩌다가 정배 다 터지면은 몇 번 맞고, 역배가 터지거나 이러면은 맨날 마이너스 볼 거예요. 맨날. 그러다가 어쩌다 한 번 맞아가지고 10일 동안 한 번만 맞추면 본전이거든. 근데 10일 동안 한 번도 못 맞추면 마이너스야. 그렇게 가 원래. 원래 그렇게 가. 그러니까 세 폴 이상 하시는 분들은 알 거야. 아, 한 폴이네, 아깝네, 아깝네, 아깝네가 아니고 원래 세 폴 이상 하면 한 폴 나간 당연한 겁니다. 그러다가 뭐 배당 대비 한 번씩 뭐 마이너스 안 보면 돼. 한 폴이 잘하는 게 아니야. 원래 한 폴 낙이야. 한 폴 낙. 세 폴, 네 폴 하면 거의 다 한 폴입니다. 한 폴. 두 폴에서 강승부를 가는 게 맞아. 근데 제가 그러면 봐봐. 제가 하는 얘기가 뭐야? 국내 경기에 두 폴의 강승부를 제가 하라 했나 하지 마라 했나? 답만 찾으면 되지.
국내 경기에 강승부 가지 마라 했지. 가지 마라 했으니까 국내 경기에 강승부 가는 사람들은 돈 버릴 거 알면서 본인들이 베팅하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NBA, MLB 할 때까지 나는 그냥 돈 버릴 거다. 읽고 맞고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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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국내 강승부는 저는 절대 안 간다고 얘기했습니다. 소액으로 항상 놀라고 했어요. 국내 경기는 두 폴의 강승부로 갈 경기가 아니라고 항상 얘기하지. 차라리 국내 경기는 국밥으로 다 폴에서 마이너스 보더라도 한 폴락 당하는 게 맞아. 그게 맞습니다. 자, 볼프스부르크하고 프랑크푸르트 하겠습니다. 자, 볼프스부르크가 여러분들 직전 경기 레버쿠젠 상대로 승리를 거뒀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하는 쓰나미는 맞습니다. 그것도 4대1. 경기는 어떻게 흘러갔다고 얘기를 했습니까? 어떻게 흘러갔다고 얘기를 해. 경기는 볼프스 대가리로 끝냈던 경기야. 볼프스 대가리로 끝냈던 그런 경기입니다. 그런 경기. 그래서 뭐 볼프스가 4대1로 이겼다고 해서 오늘 이 경기 볼프스 개몰렸어. 왜? 프랑크푸르트가 지금 경기력이 심각하거든. 계속 연패를 끊었는데 직전 경기 프라이부르크하고 이 경기 개나 소나 봤던 무승부였잖아. 맞지? 개나 소나 보는 비슷한 애들 제가 얘기했지. 누가 이기겠냐고. 프랑크나 프라이나 프랑크푸르트나 프라이부르크나 비슷한 애들끼리 경기해가지고 결국에는 무가 떴잖아. 치고받는 난타전 3대3 무승부가 떴습니다. 맞지? 전력적으로는 볼프스가 홈에서 유리한 건 맞아. 근데 뭐 직전 경기 일단 레버쿠젠을 잡았는데 레버쿠젠 상대로 뭐 승리를 했다고는 하지만은 아직까지 메인 공격수 뭐 베그호스트 뭐 복귀를 해서 아직까지 정상적인 부분도 아니고 오늘 프랑크푸르트가 역시나 수비가 불안해. 수비가 불안한 팀인데 버틴다면은 볼프스도 버티는 팀 상대로는 박살내기는 힘들어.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도 저는 따로 길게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전력적으로 봤을 적에 이 경기는 볼프스가 유리한 건 맞아. 오늘 볼프스가 개나 소나 오늘 해외 쪽 구매율 1위는 볼프스부르크 승입니다. 볼프스부르크 승인데 뭐 저는 이 경기는 볼프스 뭐 승에 주력 배팅 안 하겠지. 그러니까 소세지는 닭공이야. 닭공. 지금 수비가 좀 아쉬워서 그래. 닭공이니까 볼프스가 역습에서 때릴 거야 분명히. 역습에 무너질 확률이 높기는 하나. 그래도 오늘 치고받는 난타전 건다고 한다면은 의외로 이 경기 난타전 끝에 무승부가 나거나 그런 변수가 상당히 높거든. 그리고 3일 일정이라고 얘기했죠. 3일 일정. 상당히 일정도 빡세. 그러니까 이거는 개나 소나 볼프스 해쪽이나 뭐든 볼프스 승 봐. 저도 볼프스가 유리한 건 맞습니다. 근데 오늘 수비력을 봤을 적에는 볼프스 보는 게 정상이야. 정상인데 이 경기는 뭐 당연히 뭐 볼프스가 여러분들 구매율 1위고 볼프스가 승리할 건 같아. 근데 무승부의 위험이 존재한다. 이 정도까지는 얘기할게요. 자, 헤르타 베를린하고 아우크스부르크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 여러분들 뭐 베를린이 지금 상당히 좋지. 경기당 평균 득점력이 거의 3골, 4골. 직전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라이프치였어. 라이프치하고 라이프치가 퇴장이 나왔지. 퇴장이 나와가지고 2대2 무승부가 흔들라 애기야님 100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데이터는 쪽지로 보내죠. 공지 읽어보십시오. 꼭. 늦게 오신 분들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 라이프치가 퇴장이 나오면서 이 경기 라이프치 여러분들 뭐 박살이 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2대2 무승부 역시나 뭐 다득점이 났고. 근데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때도 뭐 PK를 얻었죠. PK도 얻었고 퇴장도 나왔고. 아무래도 헤르타 베를린이 이 경기는 비긴 거에 만족을 하기에는 좀 아쉬웠던 그런 경기력은 맞습니다. 그리고 헤르타 베를린 같은 경우도 지금 경기당 지금 클린 시트 경기를 가지고 갔는데 직전 경기도 수비가 좀 많이 아쉬웠던 건 맞아. 수비들 지금 핵심 수비들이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거든. 빠져 있어서 좀 수비도 정상은 아닙니다. 근데 아우크스부르크가 직전 경기 파더보른하고 그냥 업무가 떴죠. 근데 아우크스부르크가 왜 그렇게 몰렸는지 저는 근데 아우크스부르크가 몰릴 만한 팀이 아닌데 구매율이 아우크스부르크가 1위, 거의 1위 2위 했잖아. 그리고 오늘도 파더보른은 닥치고 수비할 거야. 닥치고 수비를 할 거기 때문에 오늘 수비하고 실점 당하기 전까지는 파더보른 오늘 공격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헤르타 베를린이 유리한 건 맞아. 유리한 건 맞는데 닥치고 수비하는 팀들 상대로는 아무리 그래도 고전을 할 수밖에 없어. 고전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뻔하잖아. 뒤셀도르프, 바이에른 뮌헨도 쉽지 않을 거야. 뒤셀도르프도 닥치고 수비할 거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길게 뭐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길게 뭐 아우크스부르크가 닥치고 수비할 거야. 오늘 아우크스부르크나 뭐 파더보른은 또 경기가 또 내일 경기지. 파더보른이나 아우크스부르크나 뒤셀도르프나 닥치고 수비할 거야. 결국에는 전술에서 밀리거든. 전술에서 밀릴 거기 때문에 오늘 아우크스부르크도 닥치고 수비할 겁니다. 닥치고 수비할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원래 그래. 승점 확보해야 되는 팀들 지금 강등권 허덕이고 순위 싸움 해야 되거든. 강팀 상대로 자기들이 전력이 밀린다? 무조건 수비할 거야. 무조건 수비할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도 오늘 베를린이 유리한 거는 사실입니다. 베를린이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결국에는 무의 위험은 존재를 해. 그래도 결론을 짓자면 해외 쪽은 베를린 승에다가 마인승 다득점을 보고 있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베를린이 유리한 건 맞아. 그래서 베를린 승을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경기야. 그러니까 주력 배팅을 할 만한 그런 주력 배팅, 만약에 정배 찍고 금액 좀 낮춰서 배팅한다 이 정도지. 이 경기가 승리 확률이 높아가지고 주력 배팅을 한다, 그건 아니지.
자, 마인츠하고 호펜하임 넘어갈게요. 이거 씨부레 누가 이기겠냐고 이거. 누가 이기겠어. 자, 마인츠 같은 경우에도 직전 경기 우니온 베를린 원정 가가지고 수비해가지고 못 띄웠잖아. 못 띄우고 뭐 승점 확보를 하고 있고, 그나마 전술적으로 봤을 적에는 뭐 복귀자들이 좀 있어. 근데 원체 득점력이 떨어지는 팀이거든. 득점력이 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일단 수비도 좋은 팀이 아니야. 닥치고 수비할 건데 좌우 측면 수비가 약해. 그러니까는 오늘 양쪽 좌우측에서 흔들어주면은 호펜하임도 해볼만해. 호펜하임이 지금 직전 경기 승리했죠. 퀼른 상대로 3대1 승리했어. 3대1로 승리를 했는데 오늘 호펜하임이 분위기 탈 수 있는 그런 경기는 맞아. 그래서 호펜하임이 뭐 정배를 받았는데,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도 이 경기는 해외 쪽 같은 경우에도 호펜하임의 약 우세를 봐. 약 우세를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호펜하임 같은 경우에도 부상에서 복귀자들이 돌아옴으로써 득점력이 살아난 거거든. 그러니까 마인츠의 수비에서 측면 수비에서 약점이 있으면 호펜하임이 좌측면 흔들면은 재미를 좀 볼 수도 있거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해외 쪽 같은 경우에도 호펜하임이 약우위다. 이렇게 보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오늘 이 경기는 호펜하임 결국에는 마인츠나 이런 경기는 무잡던지 반대 프렌의 금액 올리기도 그렇고 무조건 치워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의외로 오늘 이 경기는 수비로 버티기 시전하기보단 골이 좀 터질 거야. 그러니까 마인츠가 버틴다고 하더라도 수비에 대한 확실한 약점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제가 봤을 적에는 다득점 쪽으로 굳이 이 경기를 베팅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승패보다는 오버 쪽으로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해쪽은 역시나 언더를 보는데 일단 수비적인 확실한 약점이 있고 상대방이 공략을 한다면 이런 골이 난다면은 좀 공격적인 양상으로 경기가 흘러갈 수가 있어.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호펜하임 이나 뭐 승패를 가리기보다는 이 경기는 다득점 쪽으로 보는 게 얘네 만났다면 골 파티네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전술상 좀 선취골이 이르게 터지면은 좀 서로 치고받는 그런 경기 쪽으로 흘러가, 그렇게 좀 흘러가는 그런 경기로 갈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제 사람들 슬슬 오겠지? 사람들이 슬슬 올 겁니다. 슬슬 올 거고. 자, 오늘 이 경기 만약에 다포를 한다. 다포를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당연히 LG가 승리할 확률이 높겠지. 아까 오버 간 사람들은 아까 부러졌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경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다폴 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말하면은 LG 부러지면 복권방 다시 가야 되잖아. 맞지? 그러면 LG에다가 기아에다가 하나 묶어야지 되지 않나? 그러니까 저는 국내 경기 다폴로 한다 했잖아. 다폴로. 국내 경기는 다폴로 5경기 맞추려고 하거든. 오늘 LG 부러지면 이거 그냥 복권방 가서 날려야 되잖아. 맞지? 날리던지 복권방 다시 달려가야 되잖아. 그럴 거면은 어떻게 접근을 해? LG승에다가 기아승 찍고 편안하게 보고 뒤에 경기 맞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저만 그렇게 생각을 하나? 저는 양방 때렸습니다. 양방 때리고 보면 얼마나 편해. 배당 맞은 게 저는 복권방 또 달려가가지고 돈을 또 투자하기 싫거든. 2시 경기 부러지면 또 달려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다폴 할 거 미리 이 경기 아무 경기 결과나 나오라고 생각하고 뒤에 경기를 맞추는 거야. 그래서 양방 까가지고 LG승 기아승 찍어놓고 나머지 경기 뒤에 거 맞으라고 저는 그렇게 뭐 베팅을 합니다. 다폴 할 적에 5시 경기 같은 시간이면 모르겠어. 같은 시간이면 모르겠는데 한 경기 이 경기 부러지면은 결국엔 또 달려가야 되잖아. 다폴 날아가는 거 아니야. 다폴. 국내 경기는 제가 주력 베팅을 안 한다 했지. 저도 4폴 최소 3폴에서 5폴 해. 3폴 5폴 하는데 LG 부러지면은 복권방 다시 달려가서 나머지 4경기 중에 다폴을 해야 되는데 5폴 할 거면 2개 양방 치고 뒤에 거 봐야지. 맞지? 지금 이제 LG 부러지고 오는 사람들 오늘 다시 보기 없을 겁니다. 자, 빨리 마무리하고 끝내자. 자, 샬케하고 브레멘 하겠습니다. 자, 샬케하고 브레멘도 뭐 전술적으로 오늘 별 차이가 나지는 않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샬케가 지금 심각하거든. 그러니까 이 경기는 브레더 브레멘 역배를 좀 보는 그런 경기는 맞아. 브레더 브레멘 같은 경우에도 묀헨글라드바흐 상대로 홈에서 그냥 잘 버텼거든. LG를 왜 갔지? 형님, LG 가는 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LG를 왜 갔다니요? 오늘 구매율 2위가 LG였어. NC하고 LG하고 다 몰렸습니다. LG를 왜 갔지? 개나 소나 오늘 LG 승 봤습니다. 개나 소나 LG 승 봤어. 오늘 여러분들 돈이 전부 다 LG 쪽으로 다 가 있어. LG 보는 게 정상이라니까. 이게 국내 야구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이게 LG를 왜 갔지가 아니야. 아까 방송에서 얘기했잖아. LG가 다 몰렸다고. LG가. 오늘 7대 0이네. 7대 0. 오늘 이거 다시 보기는 없을 겁니다. 빨리 하고 끝냅시다. 자, 샬케 같은 경우도 뭐 제가 얘기했지만 지금 뭐 연패에 빠진 팀이야. 연패에 빠진 팀이고 그나마 브레더 브레멘이 나. 브레더 브레멘이 뭐 직전 경기 묀헨글라드바흐 이때 여러분들 묀헨글라드바흐도 개몰려가지고 부러졌지. 근데 묀헨글라드바흐 같은 경우도 뭐 경기력 그러니까 브레더 브레멘이 경기력이나 오늘 이 경기 역배를 받을 만한 경기는 아니거든. 샬케 꼬라지 대비로는 뭐 유리한 것만, 이 경기는 제가 길게 설명을 안 할게요. 오늘 그나마 징계로 결장자까지 뭐 브레멘이 있기 때문에 전력적으로는 좀 뭐 대등해진다 뭐 이 정도죠. 샬케가 골을 넣을 확률은 상당히 떨어지거든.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뭐 지금 현 시점으로는 뭐 브레멘도 결국에는 강등권에 허덕이고 있기 때문에 승점 확보. 그러니까 이 경기는 의외로 애들이 몸을 사리는 경기 쪽으로 흘러갈 거야. 전력적으로는 브레멘이 역배를 할 수 있는 그런 경기기는 하나, 몸을 좀 사리는 그런 경기 운영으로 간다면은 이 경기도 실질적으로 무잡아야 되는 경기지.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 무승부 쪽으로 생각을 하는 게 맞지. 해쪽도 그 부분 때문에 뭐 브레멘 프렌승 무승부 쪽, 그리고 뭐 저득점. 뭐 저도 오늘 이 경기는 똑같습니다. 번외로 이 경기는 무잡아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승패 향방은 브레멘이 지지는 않는 프렌승에다가 역시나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 언더 쪽으로 흘러갈 거는 같습니다. 자, 바이에른 뮌헨하고 뒤셀도르프 이거는 안 할게요. 해외 쪽은 이 경기 뭐 4대1, 5대1 그냥 계약살 보고 있는데, 바이에른 뮌헨이 핸디가 마이너스이고 언오버 3.5야. 3.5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뒤셀도르프 오늘 버틸 거야. 뒤셀도르프 닥치고 수비야. 초반에 두 골 넣고 이거 마이너스 3골 이상 나와야 되는데, 해쪽은 다 마이너스 봐. 3골차 4골차 그냥 계약살 할 거라고 봐. 할 거라고 보는데 제 생각에는 오늘 이 경기 뒤셀도르프가 무조건 버틸 거야. 무조건 버틸 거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이 이겨도 뭐 한 골 터지지는 않을걸. <laughs> 1.02 소수점이기 때문에 1.02 찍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근데 제 생각에는 오늘 이 경기 언오버도 3.5는 그냥 안 하는 게 맞아. 바이에른 뮌헨 상대로 언더 찍기에도 그렇고. 그렇지. 근데 이 경기는 뭐 해쪽은 역시나 언더를 봐. 한쪽이 닥치고 수비를 한다면은 초반에 골이 터지지 않으면은 맥스가 두 골이거든. 두 골 차거든. 그렇다고 뒤셀도르프 같은 경우에도 공격적인 경기 운영 역습을 안 할 거야. 오히려 역습을 하다가 재역습 당해서 추가 실점으로 쉽게 무너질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는 이 경기도 뒤셀도르프가 계속 버티다가 결국에는 바이에른 뮌헨이 뚫어내는. 그래서 저는 이거 마이너스 2라면 뒤셀도르프 프렌승을 봅니다. 해쪽은 바이에른 뮌헨 승에다가 마인승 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